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대비 기출동형 모의고사 제4회차 사회복지 정책론의 첫 번째 문제풀이입니다. 이 시간에는 1번 문제에서부터 15번 문제까지 풀어보는데요. 사회복지 정책론의 마지막 기출동형 4회차입니다. 앞에 있던 문제들과 좀 다른 패턴의 문제들을 풀어볼 것입니다. 3교시의 첫 번째 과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3교시가 아마 다가오는 시험에도 어렵게 출제가 될 걸로 예상합니다. 따라서 3교시의 세 가지 영역, 정책론과 행정론, 법제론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론의 1번 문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사회복지 정책의 영역에 대한 문제인데, 자, 광의 영역이 있습니다. 광의 사회복지 정책 영역에만 해당하는 것은 어떤 거냐라고 했습니다. 단순 문제가 아니라 이 지문을 쭉 깔았어요. 길게. 따라서 여기에서 이게 무슨 정책이냐 그거를 알아내셔야 되는데요. 우선 이거부터요. 광의 사회복지 정책에만 해당되는 게 두 가지가 있죠. 그 두 가지가 뭡니까? 노동정책과 조세정책이 있습니다. 노동정책과 조세정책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 지문을 읽고 조세정책이든 노동정책이든 이게 나오면 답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1번을 보면 국민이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소득이란 말에 동그라미, 소득을 국가가 보장해준다. 소득정책이 되겠죠. 자, 첫 번째 1번은 소득정책인데 이것은 협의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2번 포괄적 의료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의료 서비스를 국가 책임하에 실시하여 건강 동그라미, 건강한 삶의 유지를 돕는 것, 당연히 건강보장정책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협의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노동이란 단어가 눈에 띄죠. 노동시장과 관련된 불이익을 해소하고 스스로 생계 유지를 하도록 국가가 지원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게 바로 노동정책이 되겠습니다. 노동정책은 고용정책이라고도 합니다. 고용정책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주택, 공공임대주택이란 단어 나왔고 주거라는 단어가 나왔네요. 환경개선 사업 등을 국가가 실시하는 것, 당연히 주택정책이 되겠습니다. 자, 5번 지문 들어갑니다. 아동복지, 노인복지, 장애인복지 등의 대인적 서비스라고 했습니다. 복지란 단어가 눈에 많이 띄죠. 이게 바로 사회복지 서비스가 된다. 대인적 사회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사회복지